자, 의현 캐릭터 PV 나왔습니다. 금요일날 나오기 때문에 내일이네. <laughs> 내일 나오니까 바로 하루 전에 나왔네. 하루 전에. 자, 봅시다. 얼마나 잘 뽑는지 보자. 기대하겠습니다.
사부님! 사부님! 빨리요!
복복이다.
빨리요!
복복아, 너 정말로 하산 수행할 준비됐어?
복복아 너.
아, 그럼요! 기본 지식도 다 외웠는걸요?
개귀여워.
지리에 답하기, 사람 돕기 등등 다요!
그래? 그럼 나중에 이 사부를 탓하지 말렴.
에.
어?
<laughs>
점이나 볼까? 요즘 운이 좋은 것 같으니까. 어? 대흉이잖아. 안 되겠어. 한 번 더. 네? 한 번 더. 한 번 더.
대흉밖에 없는 거 아니야, 저 정도면은?
나 올해는 망했나 봐.
아, 진정하세요! 제가 해석해드릴...
이걸로 해봐.
어? 우와, 대길! 감사합니다.
아니 뭐야 이게.
여기 건 다 대길이네요.
<laughs>
괜찮아요. 그럴 땐 불을 끄고 똑바로 누워보세요. 음식은 담백하게
야, 근데 허벅지 뭐임 저거?
먹고요.
해봤어요. 하지만 뭘 해도 잠이 안 와요.
그럼 그냥 신나게 놀아보는 건 어때?
안 돼요. 9시까지 출근해야 한다고요. 삿된 게 몸에 들러붙은 게 분명해요. 어?
어?
네 몸에 붙어있던 놈은 떠났어.
아, 겁나 예쁘다 근데 진짜.
지쳤으니 이만 쉬러 가야겠다더군.
수행자님, 이곳은 기운이 좋지 않아요.
콘센트 누전이야.
선생님, 우리 애가 울음을 안 그쳐요.
이거 먹을래?
<laughs>
수행자님, 저희 방부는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요?
보증기간 5년이라고 적혀있네.
아이 뭐
선생님!
<laughs> 인기 개 많아.
진이 다 빠졌어요.
생각보다 하는 일이 되게 하찮은데? <laughs>
사부님의 방법은 책에 나온 거랑 많이 다른 것 같네요.
복복? 가끔은 말이야.
와, 디자인 미쳤다 그냥 진짜.
흐름에 몸을 맡겨야 할 때가 있어. 그래야만 길이 열리지.
뇌를 빼라.
아하. 그런데요, 제 수행의 목적이 이런 사소한 일을 해결하기 위함인가요?
경보! 긴급 경보! 동방 공동이 지속적으로 확장 중! 곧 제어 3단계를 돌파한다!
싸우러 간다. 이야.
수행자님들!
이런 성가신 문제도 해결해야지.
와.
오, 야 그림체 바뀌는 거 봐라. 먹물로. 이야, 연출 지리네.
이해했어요, 사부님. 이런 상황에서는 전력을 다해 맞서면 되는 거군요.
워낙 급해서 그런 것뿐이야. 이런 일은 생기지 않는 게 제일 좋지. 복복아, 산으로 돌아가지. 밥 시간이야.
지금 가요.
뭔가 되게 흐름에 진짜 뭘 맡기는 캐릭터네 진짜. 흘러가는 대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나긋나긋한 애들 생각 이상으로 뭔가 약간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로다 이런 느낌? 야, 근데 진짜 캐릭터 디자인을 다시 봐도 미치긴 했다 그냥. <laughs> 이 뭐임 이거? <laughs> 아, 디자인은 진짜 말이 안 되네 그냥. 이게 보니까 그 모델링 보니까 요거 여기에 이거 빨간 목걸이인가 이게 아마? 여기 사이에 와. 진짜 좀 말이 지린다 캐릭터가. 아, 그리고 팝콘 이거 복복이가 타고 다니는 그건데 역으로 팝콘 <laughs> 복복이 표정 봐. <laughs> 복복이 표정 봐요. <laughs> 얼탱이가 없다. 아, 잘 만들었네. 근데 이번 PV는 뭔가 되게 일상적인 의현의 약간 그 성격을 좀 잘 보여준 것 같네요. 이번 거는 뭔가 막 개쩐다기보다는 이런 성격의 캐릭터다 이런 걸 좀 보여주는데 스토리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진짜 다시 봐도 잘 뽑았다 캐릭터 디자인은.